그래서 실제로 환자들이 상담을 가면 많은 병원에서 이 수술은 못한다. 그래서 이제 할 수 있는 병원으로 이렇게 추천을 하고 그랬었는데, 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최우식입니다. 네, 구축코 수술은 일반적으로 코 수술, 특히 코 재수술 영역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으로 그동안 여겨져 왔습니다. 의사들 내부에서도. 제가 이제 2001년에 개원을 했으니까 거의 개원한 지 이제 22년, 23년 차인데요. 제가 개원을 막 했을 때만 해도 이 구축코 수술을 할 줄 아는 성형외과 의사가 그렇게 많지는 않았습니다. 진짜 손가락에 꼽힐 정도로. 그래서 실제로 환자들이 그 당시에는 상담을 가면 많은 병원에서 이 수술은 못한다. 그래서 이제 할 수 있는 병원으로 이렇게 추천을 하고 그랬었는데, 요즘은 보면은 이제 많이 수술에 대한 정보들도 의사들끼리 많이 교류가 되고, 그리고 많이 열심히들 공부들 하시고, 그래서 지금은 구축코 수술을 대부분의 코 수술하는 병원에서는 다 어느 정도 할 수 있고 한다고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비하면 어떻든 구축코 수술이 그렇게 막 어려운 수술이 아닌 게 된 거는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이제 수술의 결과가 가장 중요한데요. 실제로 수술을 하느냐 못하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하고 나서 결과가 좋아야 사실은 환자 입장에서 그것이 가장 중요한 문제인데, 구축코 수술을 제대로 하려면 사실은 대개 병원들에서 늑연골을 무조건 권하고 튼튼한 지지대로 해야 된다, 이렇게들 많이들 얘기를 하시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고요. 실제로는 구축코 수술에서 좋은 결과를 얻으려면 구축이 되어 있는 조직, 피부, 그 다음에 그 안에 중요한 특히 코끝연골과 같은 이 프레임, 그 다음에 그 밑에 있는 점막, 이런 부분을 얼마나 잘 풀어서 릴리즈 해주느냐, 이것이 이제 가장 중요한 기술이고, 그것을 릴리즈하기 위해서는 절개 방법에서 적절하게 back cut을 넣는다든지, 저 같은 경우는 적절히 어느 부분에 절개를 넣어서 끌어올라간 구축된 연부 조직들을 잘 풀어주느냐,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이런 것들을 얼마나 잘 해내느냐에 따라서 시간이 갈수록 수술 결과가 처음 수술한 모양 그대로 잘 유지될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코 수술을 제가 배우게 된 거는 사실은 지금은 작고하셨지만 코 수술로 아주 유명하셨던 제 의국 선배님이 계셨습니다. 이름을 밝히지는 않겠지만 그 선생님 영향으로 어떻든 코 수술을 많이 시작하게 됐고, 그 다음에 이런 어려운 수술들도 그 선생님한테 어느 정도는 배움을 얻어서 그리고 제가 계속 수술을 해보면서 제 스킬을 발전시켜 왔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것도 역시 스승과 관계된 건데, 제 스승님 때문에 제가 성형외과를 하게 됐고, 그 스승님이 구순구개열 수술을 이제 주로 하시는 스승님이고, 그 스승님의 영향으로 지금도 제가 제일 많이 하는 수술 중에 하나가 이제 구순구개열인데, 구순구개열에서 이 변형된 코 수술을 할 때는 또 일반적인 코 수술이랑은 많이 다른 어떤 특별한 기술들이 많이 필요한데, 이 구순구개열 수술을 하면서 적용하는 그런 어떤 특별한 기술들을 또 이런 구축코 수술할 때도 같이 또 적용을 하면 훨씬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크게는 이런 두 가지 훌륭한 선배 스승으로부터의 배움, 그리고 이제 일반적으로 할 수 있지 않는 구순구개열이라는 수술을 주로 하게 되면서 이러한 구축코 수술의 술기들도 더욱더 발전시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